오늘 이 시간에는 로마서 13장 1절 이하의 말씀을 가지고 권세들에게 복종하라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요, 성도와 세상 권세에 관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위에 있는 권세, 즉 국가, 정부에 대해서 복종할 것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왜 우리가 이 국가 정부에 복종해야 됩니까? 1절 하반절 이하의 말씀을 보니까 모든 권세는 누가 주신 겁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림은 누구를 거스리는 거다? 하나님을 거스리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 거스리게 된다면 나는 이 정부가 마음에 안 들어. 나는 이 정부가 시키는 거 다 안 할 거야. 그래서 이 국가 권세를 거스리게 된다면 누구의 심판을 자취하게 됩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자취할 것이라고 분명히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으려면, 하나님의 심판을 면하려면 세상 권세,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국가, 이 정부에게 부여하신 그 권세에 복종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니 목사님, 그러면은 이 정부가 시키는 것은, 이 나라가 시키는 것은 전부 다 우리가 무조건 복종해야 됩니까? 아니죠. 베드로전서 2장 13절에서 14절의 말씀 볼까요? 베드로전서 2장 13절에서 14절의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혹은 위에 있는 왕이나
혹은 국가 아케하는 자를 징벌하고 선양하는 자를 조사하기 위하여 늘 총독에게 하라.
아멘. 자, 지금 베드로전서 2장 13절 이하의 말씀을 보니까요, 세상 권세에 복종하되 누구를 위하여? 주를 위하여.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여러 가지 제도가 있습니다. 가정, 교회, 국가, 사회. 그런데 이 모든 제도는요, 누구를 위하여? 주를 위하여 우리가 순종해야 됩니다. 따라서 이 세상 권세가 주님의 뜻에 어긋나는 것을 요구하면 우리는 거절해야 됩니다. 거절해야 돼요.
한국 기독교, 세계 기독교 역사는 너무 머니까 우리 한국 기독교 역사 100년이 좀 넘었는데요. 한국 기독교 역사 이래 세상 권세가 주님의 뜻에 어긋나는 것을, 불의한 것을 교회에 요구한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불의한 것을 교회에 요구한 적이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뭔지 아십니까? 가장 대표적인 것? 바로 신사참배예요. 비록 일제치하였지만 신사참배를 요구했잖아요. 그거는 절대 하면 안 되는 우상숭배였습니다. 사실 성경적으로 볼 때, 아니 로마서만을 놓고 볼 때에 세상 권세에 속하는 인간의 불의한 모습 가운데서 가장 대표적인 모습이 뭔지 아십니까? 로마서 1장 22절에서 23절의 말씀 볼까요? 로마서 1장 22절에서 23절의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아멘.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로마서 1장에서 세상의 경건치 않음과 불의를 얘기할 때에 제일 먼저 지적한 것이 뭐였어요? 우상숭배였어요. 우상숭배. 자, 그리고요, 로마서 1장 26절에서 27절의 말씀 볼까요? 로마서 1장 26절에서 27절의 말씀 교독할게요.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영이 깊은 관계, 남자가 남자와 더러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된 세상의 몸을 긍휼히 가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요, 우상숭배에 이어서 바로 지적한 범죄는 뭐였습니까? 동성애였어요. 동성애. 그런데요, 사도 바울이 세상의 경건치 않음과 불의를 언급하면서 제일 먼저 우상숭배와 동성애를 지적한 이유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이 가장 대표적이고 가장 심각한 범죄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우상숭배와 동성애는요, 공통의 한 단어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상숭배와 동성애 어떤 공통점이 있습니까? 어떤 공통점이 있어요?
바로 간음이에요. 뭐라고요? 간음. 자, 보세요. 신앙적으로 볼 때 간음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영적인 간음과 육적인 간음. 보세요. 간음은 크게 두 가지예요. 영적 간음과 육적 간음. 근데 영적 간음의 대표적인 것이 뭐예요? 우상숭배죠. 그럼 육적 간음의 대표적인 것, 지금 사도 바울은 무엇을 지적하고 있어요? 동성애. 자, 그렇다면 지금 요 말씀이 지금으로부터 2000년 전, 약 2000년 전인 사도 바울이 성경에서 지적한 말씀이에요. 그렇다면 약 2000년이 지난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금 이 사회는 어때요? 우상숭배와 동성애가 이 세상의 권세 아래에서 어떠한 모습으로 변화했습니까? 자, 먼저 우상숭배에 대해서 잠시 살펴볼까요? 계시록 13장 17절에서 18절의 말씀 볼까요? 계시록 13장 17절에서 18절의 말씀 교독할게요. 제가 17절의 말씀 봉독합니다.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것은 사람의 수니 그의 수는 666이라.
아멘. 좀 설명을 드리자면요, 계시록, 요한계시록 13장에는 두 짐승이 나옵니다. 먼저 바다에서 나오는 한 짐승이 있어요. 그리고 이어서 땅에서 올라오는 한 짐승이 있어요. 그런데 그 바다에서 올라오는 짐승이 뭐냐? 적 그리스도예요. 땅에서 올라오는 짐승은 뭐냐? 거짓 선지자입니다. 그 앞에 계시록 12장을 보면은 용이 나와요. 용. 용은 누구를 가리키는 걸까요? 사탄, 마귀 사탄. 그래서요, 학자들은 그렇게 봐요. 삼위일체 하나님 있잖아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이 있듯이 이 마귀 사탄은 짝퉁이에요. 야매예요. 다 하나님 것을 모방을 해요. 그래서 용과 바다 짐승과 땅 짐승 이래가지고 자기들도 나름의 삼위일체를 형성을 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은 거기 나오는 666 18절에 나온 계시록 13장 18절에 보시면 거의 666이 나오죠. 이 666이 무엇인가?
이걸 여러 가지로 해석을 해요. 학자들은 여러 가지로 해석을 하는데 상징적으로 666은 거기 보면 짐승의 수라고 나오는데 많은 학자들이 어떻게 해석하냐면요, 이 거짓 선지자를 포함한 적 그리스도의 세력으로 봅니다. 구체적으로 이 666을 어떤 인물이라고 보는 학자들도 있어요. 근데 상징적으로 볼 때는 적 그리스도의 세력으로 봅니다. 적 그리스도의 세력. 자, 그렇다면 오늘날의 666 적 그리스도의 세력은요, 아담과 하와가 불순종해서 타락한 이후 계속해가지고 인간 역사와 더불어가지고 함께 쭉 진행이 되어 왔습니다. 그 시대마다 정말 이 적그리스도의 세력이 교회를 갖다가 흔들고 성도들의 신앙을 갖다가 흔든 적이 여러 번 있는데, 그렇다면 오늘날 적그리스도의 세력 중에서 가장 교회를 위협하는 그런 모습은 과연 무엇일까요? 이거는 뭐 목사님들마다 조금씩 다를 수가 있는데요. 저는 오늘날의 666을 그 세력을 인문학으로 봅니다. 뭐로 본다고요? 인문학. 물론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인문학은 하나님을 배제한 인문학. 하나님을 배제한 인문학. 인문학이라는 것이 뭐냐면은 인간의 가치와 그 문화에 대한 연구, 논의, 그것을 정리한 것이 바로 인문학입니다. 그런데 인간의 가치를 논하면서 인간의 문화를 논하면서 하나님을 쏙 빼버려요. 하나님을 배제해요. 이런 인문학이 있어요. 근데 오늘날에는요, 이런 인문학이 대세입니다. 하나님을 배제한 인문학이 대세예요. 자, 여러분 디모데후서 3장 1절에서 2절의 말씀 볼까요? 디모데후서 3장 1절에서 2절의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아멘. 자, 이게 디모데후서의 말씀을 보니까 말세에는 사람들이 누구를 사랑합니까? 자기를, 인간을 사랑해요. 말씀을 계속해서 보면요, 결국 누구보다 더 사랑한다고요? 하나님보다. 하나님보다 자기를 더 사랑하는 거예요. 이게 말세의 특징이에요. 말세의 특징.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성경 말씀을 근거로 놓고 볼 때에 하나님을 배제한 인문학은요, 말세가 되면 될수록 더욱 약화되지가 않고 더욱 강해질 것 같은데요. 좀 전에 우리가 계시록의 말씀 봤었죠. 계시록의 말씀을 자세히 보시면은요, 계시록 13장 18절 그 말씀을 자세히 보시면 666이 짐승의 숫자이자 무슨 수라고 나옵니까? 사람의 수, 사람의 수, 사람의 수. 사실 요한계시록은요, 숫자들이 많이 나와요. 숫자가 상징하는 바들이 의미하는 바가 굉장히 커요. 예를 들어서 3이라든지 7이라든지 10과 같은 숫자들은요, 하나님의 완전성과 결부된 숫자입니다. 근데 6은 무엇을 상징하는지 아십니까? 6은요, 계시록에서 불완전한 인간의 수예요. 불완전한 인간의 수. 근데 그 6이 세 번이나 겹쳐 있어요. 겹쳐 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성경에서 보통 겹쳐 있는 것들은요, 대부분 강조를 의미합니다. 강조를. 그렇기 때문에 6이 세 번이나 겹쳐 있다는 것, 반복된다는 것은 이거예요. 철저하게 오직 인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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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을 배제한 인간, 오직 철저하게 인간만을 강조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오늘날의 666은요, 하나님을 배제한 인문학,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인간을 스스로를 갖다가 우상화하는 거예요. 인간 스스로를 우상화하는 거예요. 요즘 그런 모습들이 많이 등장해요, 사회에. 여러분, 메타버스라고 들어보셨어요? 메타버스. 아마 TV에서 뉴스에서도 보시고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메타버스, 메타버스 하는 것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뭐야 저거는 무슨 버스야, 어디 가는 버스야. 그게 타고 다니는 버스가 아니라 한마디로 쉽게 얘기하면 가상현실 공간이에요. 실제로 없는 가상 컴퓨터에서 인터넷에서 만들어낸 가상현실 공간입니다. 근데요, 가상현실 공간이다 보니까 그 안에서는요, 인간이 무엇이든 될 수가 있어요. 무엇이든 될 수 있고 무엇이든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실제로 무엇이든 될 수 있고 무엇이든 할 수 있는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죠. 근데 우리가 이 세상에서는, 현실에서는 그렇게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듯이 인간들이 가상현실 공간을 만들어놨어요. 그래놓고 거기서는 누가 되는 거예요? 인간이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창조주가 되는 거예요. 예.
결국 하나님의 자리를 인간이 꿰뚫어 찬 것이 바로 메타버스. 이런 모습이 하나님을 배제한 인문학의 결과로 나오는 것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 육적인 간음, 동성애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면은요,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지금 전 세계 이 동성애에 대해서 어떤 반응입니까? 미국은 넘어갔어요. 예, 미국은 많은 주들이 동성애를 합법화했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주가. 그리고 유럽의 많은 나라들이 또한 동성애를 합법화했습니다. 그럼 우리나라는 지금 실정이 어떨까요? 우리나라는 어때요? 우리나라는. 여러분, 포괄적 차별금지법이라고 들어보셨어요? 포괄적 차별금지법? 아니면 혹시 여러분 길 가다가 현수막 이렇게 붙여놨는데 나는 남자 며느리 원치 않아요, 뭐 그런 내용 혹시 현수막 보셨어요? 아, 못 보셨구나. 예. 한때는 그런 현수막도 많이 붙어 있었는데, 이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뭐냐면요, 겉으로 보기엔 좋아요. 모든 형태의 차별을 금지한다라는 거예요. 모든 형태의 차별을 금지한다. 어때요? 그냥 그것만 딱 듣고 보면은 좋은 거죠. 그런데요, 그 안에 무엇이 들어있냐면 동성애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국회에서 통과가 되면은요, 동성애가 쉽게 말해가지고 합법화되는 겁니다. 동성애 합법화돼요. 동성애가 합법화되면요, 더 이상은 교회에서 동성애는 나쁜 겁니다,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 겁니다, 이렇게 목사님들이 설교를 못해요. 그 위법되는 거예요. 잡혀가요, 신고하면은. 학교에서도 선생님이 아이들에게 동성애는 안 좋은 거야 라고 교육을 못해요. 그럼 그거는 차별하는 거예요. 실제로 미국에서 그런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이 동성애는요, 성경 말씀하고 정면으로 어긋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태초에 남자와 여자를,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시고 둘을 부부로 제정하셨어요. 하나님께서 태초에 남자와 남자, 여자와 여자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오직 한 남자와 오직 한 여자를 부부로 제정하셨습니다. 그리고 성경을 보면요, 동성애는 늘 하나님께서 아주 가증하게 여기시는 범죄였습니다.
그러므로 이 동성애를 합법화하는 것은요, 무엇의 기초를 파괴하는 거예요? 성경의 기초를 파괴하는 거예요. 성경의 기초를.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정면으로 반대하는 적 그리스도의 행위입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6.25 전쟁이 왜 일어났어요? 6.25 전쟁이 왜 일어났어요? 세상 사람들은 몰라도요, 믿는 분들은 이거 똑바로 알고 있어야 돼요. 6.25 전쟁이 이 땅에 왜 일어났습니까? 자, 계시록 2장 20절에서 23절의 말씀 볼까요? 계시록 2장 20절에서 23절의 말씀 교독할게요. 그러나 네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하는도다.
볼지어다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터이요 또 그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만일 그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지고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을 알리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아멘. 자, 지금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두아디라 교회에 책망하신 말씀 23절의 말씀 보시면요, 너희가 우상숭배했기 때문에, 사실 성경을 보면요, 나중에 시간 되면 말씀드리겠지만 제사 음식, 우상에게 바쳐진 제사 음식 먹는 것과 우상 숭배한 것이 동일한 것이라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어요. 시간 관계상 나중에 제가 또 말씀드리고요. 어쨌든 이 두아디라 교회가 우상 숭배함으로 말미암아서 주님이 누굴 죽일 거라고요? 그 자녀를 죽일 거라고요. 자녀를. 여러분, 신사참배가 언제 일어났는지 아십니까? 우리 주보 앞에 보면 나와 있어요. 맨 앞에 보면은 1938년도. 1938년도에 신사참배를 국가의식으로 가결했습니다. 6.25는 언제 일어났어요? 1950년에. 1950년에. 봐요. 아버지 세대가 신사참배를 가결했습니다. 아버지 세대가 신사참배를 가결했고요. 누가 전쟁터에 나가서 죽었어요? 아들 세대가. 성경 말씀 그대로 됐잖아요.
우상숭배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 자녀를 죽이겠다. 결국 그 자녀들이 나가가지고 6.25 전쟁 얼마나 많은 젊은이들이 희생당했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이 간음죄, 우상숭배건 동성애건 영적인 간음이건 육적인 간음이건 하나님 앞에서 간음죄를 범하면요, 제2의 6.25, 제3의 6.25가 일어나는 것은 시간 문제예요. 시간 문제. 자, 이제 결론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지금 세계적으로 하나님을 배제한 인문학과 동성애 합법화가 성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지켜만 보면 이 땅에도 한국에도 영적인 간음과 육적인 간음이 판치게 되는 것은 시간 문제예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시점에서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에요. 이 시점에서 우리 성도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성도가 해야 할 일. 디모데전서 2장 1절에서 2절의 말씀 볼까요? 디모데전서 2장 1절에서 2절의 말씀 교독할게요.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 믿는 자들이 이 위기의 시대에서 가장 먼저 첫 번째로 해야 될 일은 뭐예요? 기도예요, 기도. 이 나라가, 이 정부가 정치를 잘못한다고 손가락질만 할 것이 아니라 제일 먼저는 손가락질 하기에 앞서서 기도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국가 권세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은 기도만 하면 될까요? 제가 볼 때는 그렇지가 않아요. 마가복음 6장 17절에서 18절의 말씀 볼까요? 마가복음 6장 17절에서 18절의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전에 헤롯이 자기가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에게 장가든 고로 이 여자를 위하여 사람을 보내어 요한을 잡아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동생의 아내를 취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음이라.
아멘. 여러분, 세례 요한이 왜 옥에 갇혔는지 아십니까? 그 헤롯 왕의 잘못을 지적했기 때문에 그래요. 지적했기 때문에. 그러면 세례 요한은 기도 안 했을까요? 제가 봤을 때는 했어요. 세례 요한은요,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였어요. 광야에 외치는 소리였어요. 주님 오실 것을 예비하는 광야에 외치는 소리였습니다.
근데 여러분, 주님이 한 번 오시고 땡입니까? 아니죠. 다시 주님 오셔요. 재림의 주님 오셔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에는 누가 세례 요한의 그 선지자적인 소명, 사명, 광야에 외치는 그 소리 누가 내야 됩니까? 바로 우리가 내야 돼요. 우리가 세례 요한의 선지자적인 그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감당해요? 먼저 기도해야 됩니다. 이 나라를 위해서, 정부를 위해서, 위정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뭡니까? 그들의 정치가 예를 들어서 포괄적 차별 금지법이 잘못되었으면, 주님의 뜻이 아니라면 세례 요한과 같이 세상을 향해서도 우리가 바른 소리를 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광야에 외치는 소리는요, 하나님만을 향한 소리가 아니에요. 기도 소리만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향해서는 기도의 소리를 내야 됩니다. 그리고 세상을 향해서는요, 하나님 뜻에 어긋나는 것에 대해서는 올바르게 지적하고 반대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모습을 누가 보여줬는지 아십니까? 잘못된 것을 잘못된 것이라고 반대하면서 행동으로 보여주신 분이 있어요. 이계실 목사님이에요. 이계실 목사님. 신사참배 국가의식다 가결했잖아요. 총회에서. 아니다! 이거는 우상숭배다. 교단 탈퇴했잖아요. 이남으로 내려왔잖아요. 행동으로 보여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바로 그런 교단의 우리 성도들이에요. 지금 이 상황에서 그냥 가만히 있는 거는요, 어찌 보면 이계실 목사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교단을 세우신 그 목적에 부합하지가 않습니다. 부디 이 시간 나오신 여러분은요, 권세에 복종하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그리고 바른 소리를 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위에 여러분을 통해서 속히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